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이천이십이 항저우 아시안게임의 운명적인 조지명식이 바로 오늘 있었고, 우리 대표팀과 운명을 함께하게 될 조별 라운드 상대팀들이 결정되었습니다. 일단 우리나라 유이십삼 대표팀은 이천이십일 년에 열렸던 도쿄올림픽 이후에 결성된 팀으로서 당시 구십칠 년생 이하 선수들이 주축이었던 연령대가 구십구 년생까지 낮아졌고, 김학범 감독에서 황선홍 감독으로 교체가 되면서 선수와 감독 구성까지 모두 바뀐 완전히 새로운 체제의 팀으로서 새 출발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대표팀은 작년에 있었던 이천이십이 에이에프씨 유이십삼 아시안컵에 출전을 했었고, 말레이시아 대표팀에게 사 대 일 승리, 베트남 대표팀과는 일 대 일 무승부, 태국 대표팀에게는 다시 일 대 일로 승리를 거두면서 이 승 일 무로 팔 강 진출에 성공, 팔 강에서는 일본 대표팀에게 영 대 삼으로 참패를 당하는 굴욕적인 결과로 아시아 대회에서 팔 강이라는 실망스러운 성적으로 대회를 마감해야만 했습니다. 또한 가장 최근에 있었던 중국 유이십사 대표팀과의 두 차례 친선 경기는 일 승 일 패를 거두는 등 아시아 대회에서의 성과 그리고 친선 경기에서의 성과를 따져봤을 때는 불안할 수밖에 없는 결과라고 할 수 있고, 우리 대표팀은 이천십사, 이천십팔 아시안게임을 연속으로 우승을 했지만 결코 보장된 우승이 아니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리고 바로 오늘 대표팀의 운명을 가를 수 있는 아시안게임 조편성이 발표가 되었습니다. 먼저 A조에는 중국, 방글라데시, 미얀마, 인도가 한 조에 편성되었고, B조는 베트남, 사우디아라비아, 이란, 몽골, C조는 우즈베키스탄, 시리아, 홍콩, 아프가니스탄, D조는 일본, 팔레스타인, 카타르, E조는 대한민국, 바레인, 태국, 쿠웨이트, F조는 북한, 인도네시아, 키르기스탄, 대만 대표팀이 선정되었습니다. 확실히 호스트팀인 중국 대표팀이 포함된 A조가 가장 약한 전력을 지닌 조가 아닐까 싶고, 사우디아라비아와 이란이 포함된 B조가 이번 대회 가장 강력한 조로 손꼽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우리 대표팀으로서는 같은 조에 아시아에서 약체로 꼽을 만한 팀이 단 한 팀도 없는 나름대로 강력한 조에 편성되었다고 할 수 있는데, 바레인과 쿠웨이트의 경우 우리 대표팀에게도 한 번씩 위협을 가하는 중동 팀들로서 복병 같은 성격을 지닌 방심할 수 없는 상대팀이라고 할 수 있고, 태국 대표팀 역시 작년 에이에프씨 유이십삼 챔피언십에서 일 대 영으로 우리 대표팀이 간신히 이겼던 팀으로서 조별 라운드 세 경기에 모든 힘을 가해 토너먼트 진출을 빠르게 결정짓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과연 이강인 선수가 합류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는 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은데, 선수들의 군 면제 혜택을 위해서는 반드시 금메달을 획득해야 하기 때문에 결코 쉽지만은 않은 여정이 기다리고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성인 A 대표팀의 이천이십육 북중미 월드컵 이 차 예선 조편성도 결정이 되었는데요. A조는 카타르, 인도, 쿠웨이트, 아프가니스탄 또는 몽골, B조는 일본, 시리아, 북한, 미얀마 또는 마카오, C조는 대한민국, 중국, 태국, 싱가포르 또는 괌, D조는 오만, 키르기스탄, 말레이시아, 대만 또는 동티모르, E조는 이란, 우즈베키스탄, 투르크메니스탄, 홍콩 또는 부탄, F조는 이라크, 베트남, 필리핀, 인도네시아 또는 브루나이, G조는 사우디아라비아, 요르단, 타지키스탄, 캄보디아 또는 파키스탄, F조는 아랍에미리트, 바레인, 예멘 또는 스리랑카, 네팔 또는 라오스가 선정되었습니다. 월드컵 조편성 역시 우리보다 상대적 약체팀들이 포진이 되었고 이 위까지 다음 라운드에 진출하기 때문에 이 차 예선도 무리 없이 통과가 가능하지 않을까 싶은데, 하필이면 중국 대표팀이 같은 조에 편성되었다는 것이 굉장히 마음에 걸리는 부분인데요. 우리 대표팀으로서는 이 차 예선은 시작에 불과하기 때문에 장기적인 레이스를 위해서라도 중국전 부상을 특히 조심해야 할 것 같고, 우리 대표팀의 아시안게임과 월드컵 이 차 예선에서의 선전을 기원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